어제 그 올드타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은 아이들 데리고 왔어요. 여기가 구이 스테이션이라고 옥상에서 커피, 뭐 차, beer 먹을 수 있는 곳이라 가지고 hot place라더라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빠 재밌는 거 골라주세요.
와, 아, 우리나라 기와 같은 느낌인데 기와 지붕은 아니고 약간 기와랑 비슷합니다. 서아, 유아, 로아 어때 여기 오니까?
어라, 그만 먹어.
응? 좋아? <laughs> 망고 주스 맛있어?
오렌지인데?
별로야? 아, 오렌지다, 오렌지.
오렌지는
망고인데? 망고 맛.
어? 망고 있는 것 같다.
망고 있는 것 같다. 아이들 배랑 자전거를 태워줄 건데요. 일단 먼저 배를 타려고 하는데 저희는 이 배가 아니라 작은 배를 타서 다리 밑으로 막 지나가는 게 있더라고요. 그 배를 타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호객이 되게 많아요. 호객행위를 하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일단 부르는 게 값이에요. 처음에 저기 옷가게 옆에서는 인당 팔십 말을 했고 이 배까지 오니까 오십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지금 작은 배 같은 경우에는 더 쌀 것 같아서 일단은 걸어가고 있습니다. 를 물에 띄우는 걸 할 거예요. 자, 서아야, 무슨 소원 빌 거예요?
뛰어도
어, 조심해요. 불나요.
왜 소원을 빌어?
그냥 소원등이라는 거야. 물에 띄워서 재미로 하는 거야. 알겠죠?
저는
소원을 말해주세요. 소원을 말해봐.
음 재밌게 놀고 빨리 집에 갈래.
알겠어. 유아, 소원을 말해봐.
이제 뛰어? 시안에 엄마 아빠는 집에 가서 놀고 싶어.
재밌게 놀고 싶어?
응.
자, 엄마는 소원을 말해보세요.
엄마는 이제 이번 여행 끝나고 다음에는 어디로 좋은 곳으로 여행을 갈지 아빠가 좋은 곳으로 정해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놀러 나왔는데 또 놀러, 딴 데 놀러 갈 생각하고 있나?
너무 아쉬워요.
자, 살아보기요?
살아보기 하러 갑시다 이제. 네.
좀 내 좀 살자 좀. 자, 아빠는 우리 가족들 다 행복하게 안 아프게 건강하게 즐겁게 놀다 갔으면 좋겠어요. 이야, 안녕. 자, 이제 서아 차례. 아빠가 잡아줄 거니까. 자, 양쪽으로 잡고, 양쪽으로 잡고 조심조심. 자, 안녕.
안녕. 안돼 부딪힌다.
안 부딪혀, 안 부딪혀. 자, 엄마도. 자, 엄마도.
이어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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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전거 타니까 어땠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말해줘.
느낌을 말해줘.
말해줘. 기분 말해줘. 어땠어?
아, 좋아.
어떤 게 재밌었어? 제일 재밌었던 게 뭐야?
제일 웃긴 건 사람들이 나보다 나 보고 바나나 옷, 다, 뭐 다 바나나니까 바나나 젤리래.
이게 바나나 젤리래?
응.
<laughs> 유아는 뭐가 재밌었어?
뭐가 게 뭐야?
어, 사람들이 자꾸 나 풀이라고 해.
풀이라고 해. <laughs>
풀젤리라고 해.
풀젤리. <laughs> 오늘 그러면 여기다가 너희가 오늘 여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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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 온 거에 대해서 엄마 아빠한테 편지 써볼래?
추억을? 네.
감사합니다. 여기
어, 여행 가고 싶어요.
여기
가고 싶어요. 싶어요.
사파리로 가볼게요. 애들이 기대하고 기대하고 저도 또 동물 보는 거 좋아해서 기대됩니다. 배를 타고 보는 사파리 동물원 river 사파리. Let's go.
애들은 우비 입히고 저희는 이거 모자 모자 쓰고 어차피 또 물에 젖을 거라서 상관 안 하고 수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우와! <laughs> 와! 오서아 오서아 찰칵. 재밌었어? 사안 어땠어?
재밌었어.
안녕. 어, 이제 마지막 코스로요. 빈원더스 원더스 분수쇼, 워터 분수쇼라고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 오십 분까지 하는 공연이 있더라고요. 지금 마지막으로 그걸 보러 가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오전 열한 시 반부터 와서 지금까지 한 여덟 시까지 보고 가는 거니까 가격 대비 엄청납니다. 그 전날 푹 주무시고 아침 일찍 오셔가지고 하루 종일 사파리에 갔다가 워터쇼 갔다가 놀이동산 갔다가 분수쇼까지 하면 하루가 알찬 하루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분수쇼 보러 가겠습니다.
Đến không tưởng của danh ca Vitas.
와우. 와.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다낭에 있다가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날 서울 이발관이라는 이제 스파 and 카페인데 여기에 이제 귀 파, 귀를 파주는 게 너무 시원하다더라고요. 귀 청소해 주는 거. 그래서 우리 사아랑 엄마랑 조카랑 저랑 가고 있습니다. 귀 청소 사십 분, 샴푸, 각질, 염색, 면도. 저희는 귀 청소 사십 분 이십만 동짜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드. 헐. <laughs> 대박 많아. 이제 마지막 숙소에 왔어요. 오늘 새벽 세 시 비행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열두 시 정도에 공항으로 출발할 거예요. 출발해가지고 부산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올라가서 객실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와, 야경이 다 보이니까 참 이게 세 군데 다 돌아다녀 봤는데 여기도 또 여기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베트남 안녕. 마지막 밤 안녕. 이번 여행 재밌었어?
노트북과 같은 모든 전자기기의 전원을 반드시 꺼주시기 바라며 지금부터 화장실 사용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가 제일 재밌었지? 어?
아울러 기내에서의 흡연은 엄격히 금지되어 있음을.
수영? 음, 서아는?
다 재밌어.
서아 뭐 어떤 게 제일 힘들어?
어?
뭐가 제일 힘들었어?
응. 없어.
지금은 안 힘들어? 음, 또 올까? 응.